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보냈는지요? 오늘 그 발표 주제는 나노과학입니다. 이 나노과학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참으로 원자, 분자의 세계까지 마이크로 세계, 아주 미세한 그런 세계에 과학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어떤 과학의 여러 다양한 부분에 적용되는 이 세계가 여러분 발표를 통해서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는 부분입니다. 얼마 전부터 우리는 주변에서는 나노과학, 나노기술, 나노테크놀로지, 나노세계라는 새로운 말을 자주 듣게 되었습니다. 나노기술이란 원자나 분자적 수준에서 현대 기계 문명사에서 흔히 보는 것과 유사한 각종 초미세 장치를 제작하는 기술입니다. 이제 인류는 분자와 원자를 하나하나 집어내어 집을 짓고 그 대문에 이름을 새기고 물건이나 장치를 만드는 놀라운 시대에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발표를 통해 나노세계를 공부해보고 또 이것이 철학적으로 또 신학적으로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함께 알아보았으면 합니다. 우선 발표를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11주차 나노과학의 특성에 대해 발표할 8조입니다. 우선 목차는 나노과학의 정의, 나노과학의 개념의 역사와 나노과학의 목적, 나노기술의 정의와 중요성, 나노기술의 특성, 나노물질의 성질 및 특징, 나노기술의 활용, 나노기술의 문제점 총 7가지입니다. 나노과학의 정의. 나노과학은 물리학 및 화학의 과학적 방법론을 이용하여 수 나노미터에서 수백 나노미터 정도의 크기의 구조나 물질을 대상으로 연구하는 융합학문 분야입니다. 나노는 난쟁이를 뜻하는 그리스어 나노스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작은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작은 것을 이루고 있는 더 작은 것을 생각해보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가다 보면 우리가 볼 수도 없는 작은 세상이 펼쳐집니다. 볼 수도 없었던 세상을 사람들은 볼 뿐만이 아니라 이리저리 마음대로 조작하기까지 합니다. 커다란 물건을 작게 만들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전혀 다른 성질의 물질까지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노과학의 개념의 역사와 나노과학의 목적. 나노과학이라는 개념의 시작은 미국의 물리학자 파인만이 1959년 12월 미국 물리학회 학술대회에서 발표한 There's Plenty of Room at the Bottom이라는 제목의 강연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강연에서 파인만은 물질 내의 개별 원자들을 직접 제어하여 필요한 목적에 쓸 수 있는 가능성을 처음이라고 언급하였고, 이러한 원자 수준의 직접적 제어라는 개념이 나노과학이라는 개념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인만이 이 강연을 한 당시에는 그 내용이 나노과학이라는 새로운 개념의 시작이 된다는 사실을 거의 아무도 인지하지 못했고 별다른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이후 나노구조 물질을 실제로 발견하거나 합성하게 되고 나노 크기로 인해 예상하지 못했던 새롭고 특이한 물성들이 드러남을 발견하게 되는 등 나노과학이라는 새로운 학문 분야가 태동하면서 파인만의 1959년 강연이 나노과학 개념을 선구적으로 제시한 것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나노과학 분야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린 나노물질은 1985년에 발견된 축구공 모양의 탄소 원자 60개로 이루어진 C와 1991년에 발견된 탄소 나노 튜브라 할 수 있습니다. 이들 나노 크기의 구조체에서 그동안 예상치 못한 여러가지 새로운 물성들이 발견하면서 나노과학 분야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다양한 종류의 나노선 물질들과 나노 크기의 두께를 가지는 2차원 평면 구조 물질 등이 새로 나오면서 이제 나노과학은 현대과학에 빠질 수 없는 중요한 분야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나노과학의 대상이 되는 나노 크기의 구조나 물질은 처음에는 우연히 발견하였지만 후에는 실험실에서 어떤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1900년대 초 인류는 원자를 관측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나노미터 수준에서 원자를 조작할 수 있게 된 1990년대 후반의 일입니다. 도대체 크기가 과학에서 어떤 의미이기에 이토록 작은 물질을 다루기 위해 긴 시간을 쏟았을까요? 우리 눈에 보이는 거시세계는 미시세계의 물질들의 특성을 토대로 만들어집니다. 미시세계의 DNA가 모여 한 사람을 구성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DNA 즉 유전적 특성이 서로 다른 두 사람의 외양과 성격이 다르듯 미시세계에서의 작은 변화는 거시세계에서의 큰 변화를 이끕니다. 마찬가지로 나노 연구 역시 미시세계의 특성을 토대로 거시세계의 현상을 이해하려는 목적에서 시작됐습니다. 나노기술의 정의와 중요성 첫 번째, 나노기술이란 나노미터의 크기의 물질들을 기초로 하여 우리의 실생활에 유용한 나노소재, 나노부품, 나노시스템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기존 제조 및 전통적 기술이 발전 한계에 도달하고 자원고갈, 지구환경 변화 등 산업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나노기술과 기존 기술과의 융복합화에 의한 나노융합산업 활성화가 중요합니다. 나노기술은 주력, 첨단 산업 분야와의 활발한 융합을 통한 향후 미래 성장 동력을 확충할 뿐만 아니라 제조산업에 있어서 제품을 혁신하고 글로벌 세계 일류 상품을 출시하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신산업 창출 예로 차세대 고성능 정보통신 제품 개발을 위한 나노 소재 및 소자 등을 들 수 있으며, 녹색 성장을 위한 ES2, 희소자원 대체, 환경보전 개선 기술 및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나노바이오 진단, 치료, 극한 분석 기술, 나노바이오 생활 소재 등 나노융합 산업의 중요성이 점점 더 부각되고 있습니다. 나노기술은 20세기에 개발된 기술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대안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반도체의 경우 실리콘으로 만들면 16기가바이트 이상의 메모리 칩 제조가 불가능하나 구성된 대롱 모양의 신물질인 탄소 나노 튜브를 이용하면 기가의 1000배인 테라바이트급 반도체 칩도 제조할 수 있게 됩니다. 강철보다 10배 이상 강도를 가지면서도 경량의 물질이 개발된다면 항공우주, 자동차, 철강산업 등 획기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게 됩니다. 즉, 초경량, 초고강도의 소재가 개발되면 연료 소모를 최소화시키면서 태양계 외곽까지 탐사 가능한 소형 우주선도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나노기술을 이용하면 의약품의 성능도 획기적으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단백질을 조절하여 새로운 의약품을 제조할 수 있으며 그 소형 의료기기를 이용하여 인체의 특정 부위에 치료약물을 정확히 투여할 수 있게 됩니다. 나노기술의 특징. 첫 번째, 학문 간 경계가 없는 학제 간 연구가 필요합니다. 나노기술은 기존의 기술 분야 등을 횡적으로 연결함으로써 새로운 기술 영역을 구축하며 기존 인적 자원과 학문 분야 간 시너지 효과를 유도합니다. 또한 분석, 제어, 합성의 전 과정이 극미세 수준으로 제어하기 때문에 높은 기술 집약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크기, 소비 에너지 등을 최소화하면서도 최고의 성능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은 경제성이 실현될 수 있으며 오염 발생 방지, 효과적 오염 제거 등이 가능하여 환경 친화성이 높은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체 나노 구조의 활동을 본떠 인공 구조물을 만드는 것이 나노 기술의 요체이기 때문에 자연에 가장 근접한 기술입니다. 나노물질의 성질 및 특징. 나노물질의 성질. 일반적인 물체가 나노미터 크기로 작아지면 물체의 구조나 성질도 달라집니다. 흑연이나 다이아몬드는 같은 탄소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흑연을 나노 단위로 나눈 다음 재구성하면 어떻게 될까요? 흑연의 판 하나가 말려서 관 모양을 한 탄소 나노튜브는 구리만큼 전기를 잘 통하고 열도 잘 전달합니다. 또한 강철보다도 100배에 달하는 세기를 가지며 탄성도 높습니다. 나노 크기로 변하면 색깔도 변합니다. 금은 노란색이지만 나노 크기의 금은 붉은색을 띱니다. 입자가 작아질수록 표면적이 증가하게 되어 반응 속도가 빨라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나노물질의 특징. 첫 번째, 광학적 특징이 있습니다. 나노 영역에서는 크기에 따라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금은 일반적으로 황금색을 띠지만 20나노미터 이하가 되면 빨간색으로 변하게 되며 그 크기가 조금만 변하여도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화학적 특징입니다. 모든 물질은 큰 덩어리에서 작은 덩어리로 쪼개짐에 따라 물질 전체의 표면적이 급격히 커지게 되며 이로 인해 나노물질은 독특한 특성을 갖게 됩니다. 예를 들어 TiO2는 입자 크기가 20나노미터 이하라 할 때 형광등이나 백열등에서 발생되는 약한 자외선을 받으면 살균력, 자기세척력, 김서림 방지 효과를 보입니다. 세 번째는 기계적 특징이 있습니다. 다결정질 재료 입자는 각 입자마다 기본적인 배열은 같으나 방향이 틀리고 입자와 입자 사이에 존재하는 단일 면적당 입계가 많을수록 강한 기계적 성질을 띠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노물질 입자의 경우 일반적인 경향과는 달리 특정 결정립 크기 영역에서 강도가 급격히 증가하는 현상을 보인 결과들이 있어 작을수록 강하다는 일반 상식이 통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다른 복합체와 섞었을 경우 기계적 강도가 증가하는 것으로 볼 때 현존하는 물질 중에서는 나노입자가 기계적 성질이 우수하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자기적 특징이 있습니다. 전자적인 성질을 띠는 반도체, 자성금속, 나노입자들은 크기가 작아지면서 일반적으로 10에서 100나노미터 정도에서 자기적인 성질이 최대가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기적인 성질이 극대화됨과 동시에 크기가 매우 작고 균일한 크기의 구형태 자성금속 나노입자를 합성하여 이들의 규칙적인 배열을 통해 이 입자 하나하나를 각각 한 개의 비트로 사용할 수 있다고도 알려져 있는데, 이런 자성입자는 크기가 수 나노미터로 주로 코발트와 백금의 합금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나노기술의 활용. 가전제품에서도 응용이 됩니다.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도 나노기술 덕분에 엄청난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 예로 신호등, 공항, 텔레비전 등에 사용하는 발광 다이오드와 이보다 훨씬 선명하고 전기 소모가 적은 유기물 발광 소자가 있습니다. 에어컨, 세탁기, 공기청정기 같은 전자제품을 보면 은나노, 나노실버라는 것을 이용한 제품이 있을 것입니다. 항균 물질인 은은 비싸지만 은나노를 이용하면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외선을 일상생활 속에서 이미 많이 사용 중인데요. 자외선을 막기 위한 선크림에서도 나노기술이 적용됩니다. 선크림에는 산화 티타늄이나 산화 아연 등의 무기물을 넣어 만드는데 이 물질들은 일정 이하의 파장을 갖는 빛은 모두 흡수합니다. 그래서 하얀 막이 생기지 않습니다. 즉 무기물을 100나노미터 이하로 만들면 빛의 산란이 적어 투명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여기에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어 사람들이 더 선호하게 됩니다.
성가신 모기에도 나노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모기 눈은 각막이 매끄럽지 않고 작은 털들이 규칙적으로 나 있습니다. 이러한 눈의 구조 덕분에 각막에서 빛이 반사되지 않아 천적에게 쉽게 발견되지 않습니다. 이런 모기 눈을 본떠 태양전지를 개발했습니다. 햇빛을 반사시키지 않고 흡수해서 에너지로 사용하는 태양전지 조건과 딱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모기 다리의 털은 나노미터 크기로 연잎처럼 물에 젖지 않고 표면 장력이 생겨 물 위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자기 몸무게의 23배만 한 힘에 견디며 벽에 오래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모방해서 물 위를 떠다니는 나노 로봇을 개발할 것이라고 합니다. 나노 소재 발바닥에 있는 도마뱀 부리. 도마뱀 부치는 30에서 50cm, 4에서 5kg의 몸을 가진 꽤 큰 동물이지만 천장에 거꾸로 매달릴 수도 있고 걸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발가락 바닥이 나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발가락 바닥에는 수직으로 나란히 놓인 주름이 있고 그 주름에는 솜털이 있고 그 솜털에는 수백 개가 넘는 잔가지가 있어 나노빨판의 역할을 합니다. 3차원적 나노 구조의 거미줄. 스파이더맨이 거미줄을 붙들고 다니는데 왜 거미줄은 끊어지지 않을까요? 거미줄이 3차원적인 나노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정질 같은 판 모양의 섬유가 불규칙적으로 뭉쳐 있어 강도나 탄성이 있는데 같은 무게로 보면 강철선보다 5에서 10배 더 강하다고 합니다. 이를 이용해서 방탄섬유를 만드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나노기술의 활용. 이러한 구조와 특성이 우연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라고 누가 말할 수 있을까요? 기하광학적으로 이에 맞게 독특한 나노구조로 설계되었다고 말하는 밖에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동안 자연에 감춰졌던 나노세계의 현상과 현상들은 나노과학이 발달된 현 시대에서는 더 이상 숨길 것이 없는 것이 되었으며 이를 설계하고 만드신 창조주의 지혜와 능력을 분명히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어느 누구도 자연에 나타나 있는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없다고 핑계하지 못할 것입니다. 나노기술의 문제점. 나노기술 개발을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나라는 선진국에 비해 나노기술에 투자하는 인력과 연구비가 턱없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나노기술의 선두에 선 선진국과 경쟁하기 위해서는 자금 확보와 우수한 인력 충원과 함께 유망한 분야를 선택해 집중적인 투자와 관리를 해야 합니다. 또 세계의 우수한 전문가들을 모셔와서 기술 이전을 받는 것과 보다 근본적으로 차세대 전문가를 키워내기 위한 교육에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나노기술의 성공적인 발전을 위해서 과학 분야를 나누기보다는 그 틈을 좁혀 각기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협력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국가는 나노기술을 개발에 필요한 자원을 아끼지 않고 국민들에게 올바르게 알려 국민의 관심과 이해를 모아야 합니다. 아직 많은 연구 결과가 많이 없는 기술이고 때문에 위험한 정도는 알 수 없다는 것이 문제점입니다. 과학기술은 생활을 편리하게 하기도 하지만 우리를 위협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나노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복제를 위해 모든 것을 이용하려는 나노기계가 지구를 멸망시킨다는 무서운 상상과 탄소 나노튜브가 높은 독성을 가지고 있어 폐 속에 들어가 질식시켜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다는 실험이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나노기술은 무한한 가능성과 그에 따른 경제적인 이득 때문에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되돌릴 수 없는 치명적인 위험이 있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나노기술의 발전과 함께 안전한 기술로의 발전을 꼭 생각해야 합니다. 이상 나노과학의 특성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학생 아주 발표 아주 참 이렇게 나노과학의 정의에서부터 그 다음에 그 나노 과학의 어떤 특성, 친환경성, 경제성, 자연 근접 기술, 또 이제 나노 기술의 특성을 통해서 광학적, 화학적, 기계적, 전자기적 특성을 잘 요약했고, 특별히 나노 기술의 어떤 적용 사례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참 설명을 잘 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제가 그 적용 부분에서 제가 좀 적은 게 있는데, 나노 기술에는 참으로 무궁무진한 활용 영역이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과학정보통신부에서는 나노 덕분에 메모리가 점점 더 늘어나는 가전제품, 디스플레이, 메모리가 더 늘어나고 가전제품에서는 디스플레이와 신호등, 공항, 발광 다이오드, LED, 나노 에어컨, 공기청정기, 선크림, 반도체를 만들 때마다 아주 얇게 성능이 좋게 하는데 이 나노 기술로 통해서 이런 게 가능하다는 것이죠. 특별히 아까 참 인상적인 거는 그 모기를 통해서 나노 로봇을 만들 수 있다 했는데, 그 나노 로봇은 결국 의료계 나중에 인체에 이 로봇이 들어가서 수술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지까지 된다 그러죠. 참으로 나노 기술의 영역이 활용 범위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참으로 놀랍습니다. 아까 그 거미줄 같은 거를 또 활용해 가지고 방탄섬유를 만든다는 것도 참 인상적이었고, 여기 보면 탄소 나노튜브 이런 걸 통해서 강철보다 수백 배 강하고 매우 가벼우며 탄성이 좋아서 쉽게 찢어지지 않는 옷도 만들 수 있다 그랬죠. 참으로 이 나노 기술에 대한 적용 영역이 대단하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놀랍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나노 기술도 결국은 제가 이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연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은 일정한 패턴을 갖고 있으면서 질서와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그 가운데 적용되는 기본 원리들이 있다. 만약 자연 현상들이 아무 패턴 없이 무질서하게 제멋대로 일어난다면 이 세상은 존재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과학자들은 이 기본 원리들을 수학으로 표현할 수 없고 따라서 과학적 연구도 할 수 없을 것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원자 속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정교한 패턴과 질서가 있기 때문에 화학적으로, 물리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이 자연 속에 놀라운 조화 질서를 갖게 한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창조 가운데 벌써 나노 기술을 통해서 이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보세요. 결론적으로 보십시오. 창세기는 하나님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그 2장 3장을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 각각 종류별로 별은 별대로 또 뭐 바다의 고기는 고기대로 바다의 고기 안에도 수천 가지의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초목과 숲과 나무와 열매 맺는 어떤 그런 나무들과 그리고 공중의 새들과 그리고 마지막 6일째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셨죠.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기에 참으로 이 우주의 비밀이라 할 수 있는 이 나노 기술, 이거는 정말 분자세계, 원자세계까지 들어가서 그 비밀을 알아낸 건데, 결국은 그 인간이 이런 놀라운 것을 발견하는 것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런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과학을 발전시키고 놀라운 일을 해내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나 이런 나노 기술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지혜와 능력으로 이 만물을 창조하신 데 대해서 물론 우리가 나노 기술을 발전을 시키지만 여전히 우리 인간은 겸손해야 되죠.
그러니까 과학이 발달하고 여러 가지 어떤 우리 환경 자체가 좋아지지만 결국은 인간은 하나님이 지음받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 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없는 존재지 않습니까? 아무리 나노과학이 발전하더라도 인간의 그 목숨을 더 어마어마하게 우리가 영생을 얻는다 이런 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만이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영생을 얻는다는 이 사실, 죄사함과 칭의를 얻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은 또 나노 과학에 비하면 이것도 얼마나 놀라운 초자연적인 영적인 역사입니까? 그래서 나노 기술은 기술대로 발전을 시키고 인간은 겸손한 마음으로 또 한계를 깨닫고 나노 기술만으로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그것을 깨닫고 양쪽으로 과학적인 기술도 발전하지만 특별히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런 걸 발전시켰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clears throat> 목이 약간 목소리가 조금 쉬었는데 여러분 좀 양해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길어졌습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